안녕하십니까, 리오성형외과 이태영 원장입니다. 오늘은 코수술 후에 콧구멍의 비대칭의 원인과 그 해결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우리가 코수술을 하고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는, 원장님 수술하고 나서 콧구멍이 짝재기가 됐어요, 이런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아니면 다른 병원에 수술을 하고 콧구멍이 너무 짝재기가 심하다, 왜 이러냐, 해결하는 방법이 없냐, 이렇게 말씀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제가 이제 설명드릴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냐면, 일단 수술 전에 환자한테, 우리 사람의 콧구멍이 똑같진 않잖아요. 그러면 미리 수술 전에 본인의 콧구멍이 다른 거를 인지를 시켜야 된다는 거죠. 왜 이런 얘기를 드리냐 하면, 우리가 코를 수술하는 거는 이 중간 부분이잖아요. 이 바깥쪽 부분을 손을 대지는 않아요, 사실은. 그러면 이 바깥쪽 크기의 높이는 사람마다 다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럼 이거는 교정이 안 되는 부분이에요. 그러면 제가 오늘 얘기 드릴 거는 이 수술 후에 이제 콧구멍이 짝재기 되는 원인과 그 해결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 건데, 이제 가장 큰 건 그거예요. 이 기둥이 이제 휘어 있는 거죠. 자, 기둥이 이렇게 휘어 있으면 어때요? 콧구멍이 다르죠, 그죠? 그럼 그 기둥이 왜 휘어 있을까요? 그거는 아까 얘기드린 대로 원래 좀 휘어 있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하나는 우리가 보통의 경우 수술의 8, 90% 이상은 중간에 기둥을 내서 이걸 올림으로써 코 수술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낮을 때는 표시가 안 났던 동그라미 콧구멍이 이렇게 올라가면 이게 부각이 돼 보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코가 좀 휘어 보일 수가 있고, 또 우리가 지지대를 딱 받쳤는데 이게 양쪽의 힘을 고려하지 않고 좀 힘을 좀 다르게 줄 수도 있잖아요. 사람이 하는 수술이다 보니. 그럼 이게 비주가 휘어버리면 이게 콧구멍이 다르겠죠. 그런 경우는 새로 수술해서 이 비주를 똑바로 맞추면 콧구멍이 어느 정도 맞춰지겠죠. 그죠? 두 번째로는요, 아까 얘기 드린 하고 약간 일맥상통하는 부분도 있는데, 이 콧구멍 위에는 이제 연골이 있어요. 연골이 있는데 이 연골 자체가 짝재기가 되게 심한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 콧구멍을 보면 요건 살이잖아요. 그죠? 이 바깥쪽은 괜찮아도 이 안쪽은 비대칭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걸 당겼을 때 이 부분이 당겨 올라가면서 바깥에 보는 콧구멍이 짝재기가 돼 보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런 경우는 너무 무리하게 이걸 올려버리면 안 된다는 거고, 그리고 이게 흔한 건 아닌데 특히 이제 초보자들한테 나타나는 건데, 이제 안에는 딱 수술을 했어요 하고 이렇게 이제 개방용으로 하면 이게 딱 열리면 이제 이렇게 절개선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밑에 살과 위에 살을 다시 꼬매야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꼬매는데 이거를 어긋나게 꼬매는 경우가 있어요. 어긋나게. 어긋나게 꼬매면 이게 삐뚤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숙련이 되거나 이런 분들은 이걸 한쪽부터 이렇게 꼬매는 게 아니라 여기 꼬매고 여기 꼬매고 여기 꼬매고 이런 식으로 대칭으로 맞춰가면서 수술을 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면은 이렇게 콧구멍이 비대칭 된 경우가 잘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 콧구멍의 비대칭이 가장 큰 원인은 일단 원래 달랐을 경우가 많다. 그리고 어떤 분일 경우 콧구멍이 너무 작았는데 이걸 올리니까 별로 표시 안 난다 덕분에 도드라져 볼 수 있다. 그 경우는 비주를 올리는 게 아니라 비주는 조금만 올리고 여기 싸는 연골을 많이 해서 코를 맞춰주면 콧구멍 비대칭을 최소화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안쪽에 살을 꼬맬 때, 피부를 꼬맬 때 약간 어긋나게 꼬맸을 경우 그렇게 좀 비대칭이 심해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수술 전에 구멍이 본인이 이제 다른지 똑같은지를 좀 확인을 해 보시고, 물론 우리가 수술하기 전에 사진을 찍을 때 다 이렇게 들고 콧구멍을 다 찍고 하거든요. 그렇지만은 하고 나서 너무 비대칭이 심하다면 뭐 수술했던 병원에 가서 다시 한번 여쭤보든지, 그렇게 아니면 해결 방법이 또 있을 수가 있으니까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원인에 대해서 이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있긴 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이제 간단하게나마 수술 후에 콧구멍 비대칭이 생기는 원인과 그 해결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